내가 지금부터 해줄 이야기는 무더운 여름 일본에서 있었던 이야기야. 이 마을 아이들은 다른 계절보다 해가 긴 여름을 손꼽아 기다렸어. 열한 살 소녀 스유도 그랬지. 여름을 맞이해서 다른 아이들과 강에 놀러 가기로 한 스유는 저기 앞에 동산 하나를 발견했어. 저곳에서 그림자 밟기 놀이를 하면 어떨까? 라고 스유의 머릿속에 문득 생각이 든 거야. 스유는 아이들을 불러 세워서 우리 저기서 그림자 밟기 놀이를 하고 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어. 근데 혹시 그림자 밟기 놀이가 뭔지 알아?
도망가면 밟는 건가?
어, 그림자 밟기 놀이는 술래잡기랑 비슷한데 도망치는 아이를 술래가 잡는 게 아니라 도망치는 아이의 그림자를 밟는 놀이야.
아,
어.
아,
히나라는 아이는 유독 표정이 좋지 못했어.
음,
히나가 어, 이미 많이 늦었는데 우리 그냥 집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왜 그래 히나? 라고 물어보자 히나는 여기 왠지 싫어. 전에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 좋지 않은 곳이래. 뭔가가 있대. 라고 불안해하는 거야. 수유는 기껏 해봐야 너구리나 여우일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다섯 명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
음,
스유가 무작정 수를 세기 시작하자 아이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흩어지게 되었어.
음,
수를 열 가지 다 센 스유는 도망치는 아이들의 그림자를 하나하나씩 밟기 시작했지. 밟았다! 동산에는 이 다섯 아이들의 즐거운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어. 불안해하던 히나도 끝내 웃음을 터뜨렸지. 히나가 술래가 되었을 땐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이번 판만 하고 집에 가자던 스유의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어.
음, 음.
히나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를 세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하나 둘씩 최대한 멀리 도망쳤어. 잠시 후 열을 다 센 히나가 아이들을 뒤쫓지 않고 멍하니 땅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왜 그래 히나? 뭐해? 라고 물어보자 히나에게 말을 거던 스유는 움찔했어. 자신의 그림자 옆에 또 다른 양갈래 머리를 한 여자아이의 그림자가 하나 더 있었던 거야. 스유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 멀리 떨어져 있던 아이들도 이 소식을 알자 동산 밖으로 도망치려고 했는데 왜인지 모르겠지만 동산 밖으로 도망칠 수가 없었어. 스유가 눈에 눈물을 그렁그렁 맺힌 채로 그림자가 있는 반대편을 바라보았는데 그림자가 한 발, 또 한 발 아이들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어. 그때 그림자의 손이 스유를 향해 쑥 뻗었어.
하지만 그림자는 쓰유를 지나서 히나에게로 갔지. 그림자가 히나에게 닿자 훅 하고 히나는 사라지고 말았어.
응?
히나가 사라지자 아이들도 공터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지. 아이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향했어. 이야기를 들은 어른들은 히나를 찾아 공터로 향했지만 히나는 발견하지 못했어. 쓰유는 모두 자신의 탓이라고 자책을 하면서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울면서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지. 그렇게 히나가 사라지고 사흘째 되던 날 밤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더니 눈빛이 매우 강렬한 할머니가 쓰유의 방으로 들어오게 돼. 그 할머니는 울고만 있으면 친구를 구할 수 없다면서 한시가 급하다고 쓰유에게 자신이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인형이 있냐고 물어봐. 그렇게 쓰유는 자신의 할머니가 만들어주셨던 유리라는 인형을 꺼내게 돼. 할머니는 그 유리 인형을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고 쓰유와 함께 동산으로 향하게 돼.
음,
동산에 다다라서 할머니가 가르치는 곳을 보자 그곳에는 두 개의 그림자가 있었는데 하나는 양갈래를 한 어린아이의 그림자였고 또 하나는 히나의 그림자였어.
음,
그중 히나의 그림자는 색이 조금 연한 그림자였는데 이 그림자가 점점 더 검게 변하면 히나는 더 이상 인간으로 돌아올 수가 없게 된대.
음,
할머니가 히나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 방법은 그림자 밟기를 한 번 더 하는 거였어. 왜냐면 도깨비의 동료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술래가 되는 방법뿐이었거든. 쓰유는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유리를 꼭 끌어안은 채 한 발 또 한 발 그림자 있는 쪽으로 다가갔어. 그리곤 큰 소리로 외쳤지. 그림자 밟기 놀이할 사람 여기 붙어라. 그때 실뜨기를 하던 두 개의 그림자가 벌떡 일어서더니 쓰유가 있는 쪽으로 슉 하고 소리 소문도 없이 재빠르게 다가왔어. 너무 무서웠던 쓰유는 당장이라도 도망가고 싶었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했지. 내가 술래야. 열까지 세고 나서 쫓아갈게. 하나, 둘, 아홉, 열. 쓰유는 오직 히나의 그림자만 쫓아갔어. 히나의 그림자는 여기저기로 도망을 갔는데 쓰유는 솜씨 좋게 히나의 그림자를 딱 밟게 되었지. 히나의 그림자를 밟자 그 순간 히나가 모습을 드러냈어. 해냈다는 기쁨도 잠시 쓰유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나쁜 기척을 느꼈지. 천천히 뒤를 돌아보니 여자아이의 그림자가 화를 내며 쓰유의 뒤에 서 있는 거야. 외톨이는 싫어. 네가 술래니까 네가 내 친구가 되어야 해. 라며 도깨비 그림자는 쓰유를 향해 돌진했어. 하지만 그림자 도깨비 손이 쓰유에게 닿기 전에 쓰유는 재빠르게 유리를 그림자 도깨비의 손에 쥐어주었지.
그 순간에 유리가 사라지고 그림자 도깨비 손에 인형 그림자가 들려있는 거야. 어찌할 바 모르는 듯 우뚝 선 그림자 도깨비에게 그 아이를 너에게 줄게. 내 소중한 친구 유리라고 해. 유리라면 네 옆에 계속 있을 수 있어. 그럼 넌 이제 외롭지 않을 거야. 라며 스유가 속삭였어. 한동안 움직이지 않던 그림자 도깨비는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이고 인형을 소중하게 껴안고 사라졌어.
음,
그림자 도깨비가 사라진 공원에 할머니가 다시 들어와서 밤은 어쩔 수 없이 어둠의 존재들이 날뛰는 세계라며 이 동산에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지셨어.
음,
잠시 뒤 정신을 잃고 있었던 히나가 깨어나면서 이 이야기는 끝이 나.
음.
근데 함께 있던 이 할머니는 도대체 누구였을까?